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어두움을 막는 길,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 볼 수 있는 참 축복 회복, 생명의 씨로 거듭남, 새로운 피조물, 위로부터 태어나는 하나님 자녀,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벽에 아침에 눈 뜨면 3,9,3 기도를 천천히 긴 호흡으로 누리면 완전 승리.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운다고 이사야 60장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그랬습니다. 이 어둠을 막는 길은 우리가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먼저 거듭나지 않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그랬습니다. 창세기 3장 이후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마귀 자녀로서는 어둠을 막을 수가 없어요. 어둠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 죄를 씻고 사함받고 예수님을 성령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고는 우리 죄를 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보혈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기 때문에 그 피를 믿고 영접할 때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믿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에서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 23절 생명의 씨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난다 그랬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 새로운 피조물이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새 것이래요. 새로운 피조물이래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꾸 헌 것으로 봐요. 자꾸 옛날로 돌아간다 이 말이에요. 예? 창세기 3장 아래에 있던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자꾸 뒤를 돌아봐요. 애굽 생각을 한다 하면서 마늘 먹고 뭐야 해 참외 먹고 고기 까맣게 돼서 국물 먹었던 거, 그거 생각하는 거예요. 자꾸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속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은 새로운 생각, 새로운 마음, 새로운 정신, 새로운 것으로 가득 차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사탄 마귀는 자꾸 옛날로 돌이키게 만듭니다. 우리는 거기에 속으면 안 되겠지요. 우리는 예수 피로 구원받았고 이제는 위로부터 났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위로부터 났다. 이렇게 우리는 표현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둠을 몰아낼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가 있어요. 보좌의 축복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누리는 겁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누리는 겁니다. 보좌의 축복 누릴 자격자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보좌에는 삼생명, 삼초월, 삼전무후무한 축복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 뜨면 그거 누리는 거예요. 새벽마다 저녁마다 24 우리는 얼마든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흡 기도를 우리가 내 몸 안에 장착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못 누리고 있는 것이 더 많아요. 우리가 스마트폰 보면은 그 안에 기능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못 누리는 것이 더 많다 그래요. 겨우 전화 받고 문자 보내고 영상 보고 뭐 그 수준으로 이제 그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 기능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대요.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찾아서 누리는 사람이 있고 이거 뭐 찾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지요. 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보면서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더 많다. 이거를 우리가 찾아 누리는 겁니다. Heavenly power를 찾아 누리고 heavenly talent를 찾아 누리고 heavenly mission을 찾아 누려야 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셨고 엄청난 가치성을 주셨고 유일한 독특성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거를 우리가 못 누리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눈 뜨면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삼시대를 살리는 증인으로 우리는 숨을 들이마시면서 393의 축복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멈추고 내 안에 충만해지고 각인뿌리 체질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쉬면서 이 393의 축복이 나와 관계되어 있는 곳에 다 성취되는, 가문에 성취되고 우리 후대에게 성취되고 현장에 성취되고 우리 교회에 성취되고 우리가 있는 지역과 민족과 세계에 이 393의 축복이 임하도록 내쉬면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들숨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보좌의 축복을 받아들이고 멈추고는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이렇게 묵상하는 거죠. 그리고 내쉬면 후 내쉴 때에는 이 393의 축복이 성취되도록 내 현장에 가도록 이렇게 믿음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흡 기도를 하다 보면은 너무 은혜가 임하고요. 또 영육간의 강건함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기능이 약해지잖아요. 폐도 이렇게 쪼그라든다 그래요. 우리 이 폐를 펼쳐보면은 테니스 코트장만큼 크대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산소 부족으로 모든 기능이 약해져요. 산소 부족으로. 그러니까 이 폐가 그래서 참 우리 몸의 역할을 많이 하는 거예요. 산소를 마음껏 담을 수 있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산소 부족으로 질병이 온다 그러잖아요. 암도 산소 부족으로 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산속에서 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막 불치병이 치유되고 말기 암도 치유되고 뭐 그런 이야기 들어보잖아요. 그 산소가 이 암세포를 다 파괴시켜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은 호흡으로 우리가 산소를 받아들이고 은혜를 받아들이고 보좌의 축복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는 것을 하고 멈추고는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그렇게 탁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쉬면서 이 393의 축복이 보좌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삼시대를 살리는 축복이 임하도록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두움을 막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종교인들에게는 없어요. 그 사람들은 복음이 없기 때문에 종교인들에게는 그 사명이 없다니까. 우리는 복음을 가졌다면 우리에게만 있는 신분, 권세, 축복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또 그 현장에 성취시켜 나가야 됩니다. 요셉이는 노예로 갔는데 그 보디발 집에 그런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불신자들이 보았더라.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불신자의 집에와 밭에까지 복을 내리시니라. 요셉이 일하면서 24 그 기도를 한 거예요. 393을 받아들이고 각인뿌리 체질하고 그 보디발 집에 393의 축복이 임하도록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감옥에 가서도 마찬가지고 왕궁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이런 큰 신분 권세 축복이 와 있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와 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특권이 와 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무기가 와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탁 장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4호흡으로 기도할 수 있다면, 24 감사할 수 있다면, 24 임마누엘 누릴 수 있다면 천하무적이 되는 거예요. 요셉을 당할 자가 없잖아요. 다윗을 당할 자가 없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당할 자가 없는 거예요.
아멘.
최고의 무기를 가진 자고 권세를 가진 자고 능력을 가진 자고 이걸 내가 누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마어마한 것을 받아놓고도 이걸 땅에 묻어놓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한 달란트 받은 자 헤블리 달란트를 받았는데 이거 땅에 묻어놓고 <laughs> 있다는 말이에요. 오늘도 우리 장로님이 아까 간증하시더라고요.
새벽 예배 오시면서 택시를 타고 오시는데 택시비 아마 10,000원인가 보죠. 10,000원의 행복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10,000원 주고 탁 타면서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복음을 전하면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잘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laughs> 오늘도 그 택시 기사 그랬대요. 와, 이렇게 복음을 전하시는 분은 처음 봤다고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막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예수 이름 권세가 있는데 말 안 하고 있으면은 그런 대화가 오고 갑니까? 말 안 하고 있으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말하니까 그분이 마음의 문이 <laughs> 활짝 열려가지고 와, 이런 분 처음 봤다고. <laughs> 이렇게 복음을 잘 전하고 복음을 잘 설명하는 분 처음 봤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예수 이름 권세가 있는데 말 안 했으면은 한 달란트 받은 자. 말하니까 그분이 영혼이 살아나고 대화가 되고 힘을 얻게 되고 그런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기도 안 하면 땅에 묻어놓는 한 달란트 받은 자. 전도 안 하면 땅에 묻어놓는 한 달란트 받은 자. 우리가 기능을 주시고 달란트를 주셨는데 주의 전에 충성 봉사 헌신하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한 달란트 받은 자잖아요. 우리 방송실에서 이렇게 헌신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게 이제 하나님이 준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쓰임받는 거예요. 이 쓰임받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 이 말이에요. 달란트를 받아놓고도 쓰임받지 못한다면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자와 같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24시간 달란트를 주셨어요. 24달란트. 그래서 24를 잘 활용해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첫 열매를 올려드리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이렇게 말씀을 받고, 이게 최고의 달란트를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숨을 쉬는데 그냥 숨 쉬는 사람이 있고 호흡으로 기도하면서 숨을 쉰다. 최고의 달란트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숨 쉬고 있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게 대다수지. 그런데 우리는 이 호흡에다가 기도를 딱 장착해가지고 기도 속에서 말씀 속에서 호흡한다. 이게 바로 달란트를 개발해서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너무 많이 있는데 아인슈타인이 그랬다 그러잖아요. 아인슈타인이 겨우 10% 쓰고 가면서 보통 사람들은 5% 쓰고 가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90%는 그냥 포장도 안 뜯어보고 그냥 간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1천억 뇌세포를 주셨고 60개조라는 세포를 주셨다고 그래요. 우리 안에. 그러니까 이걸 다 100% 가동을 시켜서 마음껏 쓰임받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직도 내 능력에 10%도 안 나오고 있는 경우가 더 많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베풀어준 그 어마어마한 heavenly talent, heavenly power, heavenly mission이 엄청난데 이거를 10%도 안 쓰고 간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우리 오장로님의 능력은 지금 10% 정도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예? 90%가 아직도 남아있어. 90%의 그 어마어마한 축복이 지금 쓰임받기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있다 이 말이에요. 내 능력의 90%가 남아있다. 이탈리아에 오늘 뉴스를 잠깐 보니까 이탈리아의 어떤 사람은 85세에 상원 의원으로 당선이 됐더라고. 85세에. 그 사람이 앞으로 큰 역할을 할 것 같다고 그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85세도 상원 의원이 돼요. <laughs> 그러니까 100세 시대잖아요. 네, 100세 시대. 허일 목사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된 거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더라고. 아, 100세 시대인데요. 뭐 개척해야죠. 뭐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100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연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더 큰 꿈을 가지고 더 큰 계획을 세우고 15DIP 찬란한 꿈을 꾸고 그림을 그리면서 정말 나의 마지막 선교지를 향하여 우리 남은 생에 마음껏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 찬양 드립니다. 어둠을 막는 길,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참 축복을 회복합니다. 우리를 예수 피로 거듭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천국 백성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도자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중직자들과 우리 사역자들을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심령들 위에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지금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 개인, 자녀, 사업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를 파송하사 모든 묶인 문제 예수 이름으로 풀어질지어다. 모든 닫힌 것은 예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천군 천사 불말불변 그들을 파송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